이게 뭐야? 응? 공기야?
공기.
공기야. 소리가 나네? 지오 맘마 맛있어?
맘마.
맘마 맛있어? 지오 맘마 새우도 먹었지? 새우 누가 잡은 거야?
아빠, 아빠.
아빠가 새우 잡았어? 지오야, 새우는 바다에서 니모랑 같이 놀던 애들이야. 니모랑. 지오 얌얌얌 해야지. 지오 얌얌얌얌 해야지.
냥냥냥.
<laughs> 엄마 봐봐, 지오야. 뿌이. 뿌이 한번 해. <laughs> 공기 코에 넣는 거야?
뚱뚱.
눈에 넣는 거야. 오, 무서워. 우리 저 째려보는 거야? 응? 째려보는 거 한번 해봐. 지오 째려보는 거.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째려보는 거야? 응? 아, 무서워. 일단 엄마랑 목욕하자.
응.
악어도 있고. 또 뭐 있다 그랬지?
하마.
하마, 또.
악어.
또.
악어.
또 악어랑 또.
비비, 비비, 악어.
베이비 악어도 있어? 너 기린도 있지 않니?
응.
너 코알라도 있지 않니?
응.
또 사자?
응.
우와, 다 같이 목욕할 거야? 응?
응.
응. 지오 볼이 터질 것 같아. 지오 안 예뻐.
이뻐.
이뻐? 지오 안 예뻐.
이뻐.
이뻐.